이 자리는 며칠 전 유채 꽃씨를 심은 자리입니다. 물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 아이들은 열심히 쑥을 캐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뒤에 예쁜 유채꽃이 필까 궁금하기는 합니다. 시기상으로 조금 늦어서 잘 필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열심히 물은 줘봅니다. 옆에서 난리가 났군요. 오, 점마이 들고 이쪽으로 와봐. 들고 와봐 이쪽으로. 여기다 카메라 앞에 보여줘. 자, 됐어. 보여줘. 오, 대박. Good.
뚫어.
좋아. 좋아, 좋아. 진호 땡기고 똥에 밀어주고 삽으로. 좋아. 손 조심하고. 너 그러다 손가락 잘려. 일하는 일해봐. 응. 좀마이 너도 출연을 해야 될 거 아니여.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얘기해봐. 너네들 뭐 하고 있는 거요? 쑥을 어떻게 캐는겨? 응.
꺼내줘.
자. 야, 욕하면 안 되니네. <laughs> 점마이 그거 저쪽에다 버려야지.